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랜만에 카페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국내 패션 핫한 소식들 한번 같이 싹 둘러보면서 그냥 편하게 둘러보기만 형이 그냥 다 해볼 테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으띠! 그러면 올 가을 겨울 가장 핫한 소식은 어딥니까? 바로 일단 슈프림 스톤아일랜드 가을 겨울 컬렉션 출시. 스톤아일랜드랑 슈프림 계속적으로 이제 협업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스톤아일랜드는 인기의 정점을 찍고 점점 내려온 듯한 느낌이고, 이 브랜드 자체가 워낙 글로벌에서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뭐 재정 상태 이런 거는 상관없고요. 국내에서 슈프림도 최근에 압구정 로데오에 매장 오픈하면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야, 디자인이 스톤아일랜드 하면은 그 뭔가 혁신적인 디자인, 워싱 이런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으면, 슈프림은 완전 러프하고 힙하고 기능성 이런 것들이랑 거리가 멀잖아. 그 두 브랜드의 만남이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되게 색다르긴 하다. 패딩이 메리트가 꽤 있어 보입니다만 또 이제 슈프림 노스페이스 이런 거 가격 보면은 말 안 돼버리기 때문에 쉽사리 도전할 가격은 아니겠다. 내 개인적인 취향을 더해서 이야기하자면은 이런 제품들을 보면은 그냥 슈프림에서 드랍되는 아우터들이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입기엔 좋겠다. 근데 이 콜라보 제품이 도전적이긴 하다. 유니크하긴 하다. 요즘에 슈프림에서 이런 거미줄 패턴 좀 쓰는 것 같아. 이 가디건, 야, 이 와펜이 그런 인식을 벗어날 수 있을까 국내에서? 슈프림 스톤 아일랜드 정말 멋있는 콜라보레이션이긴 한데 나는 좀 팔라스 오클리, 팔라스 바버 요런 쪽이 조금 더 땡겨요. 아디다스 이지 스니커 재발매 무기한 중단. 요거는 사실 예견됐었죠. 작년에 카니웨스트가 이제 계약이 종료된다는 걸 알리고 나서 그때 잠깐 또 이지를 구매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러면은 이지 가격 싹 올라가 버리는데 당분간 출시 계획이 없다라고 하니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즐겁게 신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젠틀몬스터 가상의 고등학교를 모티브로 한 24년도 옵티컬 컬렉션 캠페인 공개. 아, 이건 빠르게 보고 넘어가는 게 좋겠네. 캠페인 요런 데에다 또 이제 돈 정말 많이 쓴단 말이야. 어떤 제품들을 만들어내는지. 야, 또 이제 괴상한 집 혁신적인 것만 이런 거 오브제 같은 거 엄청 많이 해버립니다. 예, 감도 제대로 보여주는 거야. 오덕후 같으면서 동시에 찐따미를 올려주는 요런 안경. 아, 이 모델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 안경 느낌이 그래. 너드남 느낌으로 써버리면 느낌이 꽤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우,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스킴스 네이마르가 등장하는 남성으로 런칭 캠페인 와보 공개. 오, 쉣! 아, 이거 뭐 방송 되는 거야 뭐야? 아, 약간 좀 그런 섹슈얼하게 어필을 하면서 이렇게 막 팝으로 찍고 하는데 네이마르가 등장했다? 멋있기는 합니다만 저 무텐다도 입을게요. 바버 협업 포함 팔라스 2023 겨울 다섯 번째 드랍 리스트. 야, 이거 기대하고 있었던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이전에 나왔던 오클리 콜라보 자체도 아, 정말 멋있다라고 느꼈었는데 사실 구매하지는 않았었죠. resell가 막 50만원 80만원 이래버리니까 살짝 엄두가 안 나긴 하더라고. 한번 싹 볼게요. 지금 바버랑 세 번째 협업 제품까지 포함됐다라고 하거든. 팔라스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야, 어떻게 보면은 지금 슈프림은 좀 과한 느낌으로 미국의 전통 스트리트 무드를 보여주고 있다라면은 팔라스는 거기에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품들을 보면은. 만약 이게 요즘 슈프림에서 나왔던 제품이라고 한다면 얘네는 또 이제 패턴이 들어가거나 나염이 들어가거나 그런 것들이 더해지는데 딱 적정한 데일리한 힙스러운 아이템들을 굉장히 잘 내는 것 같아, 팔라스가 요즘에. 이건 사이즈 맞는다면 아주 그냥 혼내줘 버리고 싶은데 이 요즘에 이런 투톤 배색으로 들어간 캡 너무 예쁩니다. 이런 모자가 이제 바버 자켓 위에 올라갔을 때 그 믹스 매치 무심함, 신발 안 됩니다. 비니는 뭐 10대, 20대 초중반 친구들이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야, 이런 모자는 하나 좀 갖고 싶다. 와! 컬러 배색 밑이었다. 팔라스 매장 국내에 곧 들어온다는데 언제 들어오는 거야? 좀 혼내줄까 하는데요. 빠르게 오세요. 에이셉 락키 푸마 F1 creative director에 임명됐다. 야, 요즘에 레이싱 트렌드에 맞춰서 요 정도 행보 보여주는 거면 나는 이거 이지 칸예 웨스트급 파급력이 생기지 않을까. 좀 디자인이 세기는 하다. 근데 디자인만 좀 이런 거 무드 잡아주는 아이템 나오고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 싹 껴넣으면은 이거 장사 진짜 잘 될 것 같은데 마니아층 확실히 있을 것 같은 무드입니다. 예, 이런 니트 같은 거는 너무 예쁘고요. 장갑, 아, 벌써 욕심 나는데요. 푸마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잖아. 아, 거기다가 그냥 기름을 들이붓는 그런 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픈 와이와이 23년도 겨울 홀리데이 컬렉션. 오픈 YY가 더 오픈 프로덕트가 이름을 변경한 거라고 하더라고. 이런 브랜드들이 이름 변경하는데 마케팅적 손실이 꽤나 있다라고 하는데 어떠한 큰 이유로 이제 변경을 했겠죠. 무드 보면은 역시 더 오픈 프로덕트 잘합니다. 힙하게 멋있게 하는데 돈도 잘 버니까 이런 것들이 남성복 브랜드에서는 쉽지 않거든요. 그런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브랜드. 야, 멋있다. 핏이랑 막 변형 막 줘가면서 굉장히 힙하게 잘 표현합니다. 이런 자켓 같은 것도 봐봐. 뭔가 밀리터리 베이스에서 가져온 거 같잖아. 근데 이걸 굉장히 힙하게 풀어내. 지금 이 제품은 거의 뭐 일본 브랜드 컬러, 해체주의적이고 소재 결합 이런 거 존나 예술적으로 만들어내는 브랜드인데 이런 브랜드들이 대중적인 것보다는 유니크하고 아트에 중점을 두면서 전개하는 브랜드인데 지금 더 오픈 프로덕트가 거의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은 솔직히 쉽지 않은 제품들이거든. 자신들의 무드를 보여줄 때 확실하게 보여주고 웨어러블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까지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 힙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지 않나. 칼하트 윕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칼하트랑 칼하트 윕은 아예 그냥 다른 브랜드야. 칼하트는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미국 workwear 브랜드. 진짜 일할 때 입는 옷이라 실용적이기는 하나 패션 일상에서 활용하기는 살짝 불편함이 많았던 브랜드고, 칼하트 윕은 유럽이랑 협력해서 만든 브랜드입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패션에서 많이 소비되는 게 칼하트 윕이죠. 아무래도 workwear 기반이다 보니까 진짜 일을 할 때 입는 옷은 아니지만 그 workwear 무심하고 남자답고 러프하고 막 더러워지면 그 빈티지한 느낌 가득한 제품들, 그런 것들이 또 인기가 있어. 바지 같은 경우에는 single knee, double knee, 또 워크 자켓, 모자 이런 것들 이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빔스 폴로 랄프 로렌 헤이 허벅 패션 컬렉션 살펴보기. 폴로 랄프 로렌이 뭔가 아이비리그 스타일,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잖아. 근데 일본의 편집샵의 대명사라고 불릴 만한 빔즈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90년대 당시 일본 학생들이 폴로를 교복에다 입는 듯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하고 제품을 출시한 거거든. 야, 막 로고 막 두 개 들어가 버려 있습니다. 요거는 좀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욕심 나겠는데 클래식한 패턴, 블랙 워치, 폴로 굉장히 잘 맞아요. 옛날 아이비리그 스타일이나 그런 쪽에서도 많이 소비가 됐던 스타일링이어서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네. 바지랑 양말 너무 탐나는데요. 이 세트 그냥 요거는 국내에서 팝업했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오라리 두 번째 드랍 리스트. 요거는 제품만 싹 보고 넘어갈게요. 사실 오라리가 국내에서 인기가 좋긴 한데 내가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제품이 뭐 나쁘지는 않는데 그 오라리 사이즈가 나한테 잘 안 맞아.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 콜라보를 했는데 왜 갑자기 뉴발란스 파티세요? 라고 할 수 있으나 또 오라리가 뉴발란스랑 콜라보를 했기도 했고 도쿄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전 세계를 돌면서 뉴발란스 빈티지 아카이브 제품을 모아가지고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하니까 예쁘긴 하네요. 오라리에서 막 그래픽 들어간 거 우리가 상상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명분을 만들어서 또 이제 풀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국내에서는 직접 구매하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구매 대행이나 아니면 이런 감성이라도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미지 보면서 야, 너무 멋있는데? 슈프림 디키즈 2023 가을 컬렉션. 야, 요 베스트 예쁘다. 그리고 난 요런 게 좋아. 좀 리얼트리 패턴으로 해가지고 싹 스포티하게 나온 거. 야, 뒤에 너무 빡센데? 앞에까지는 그래도 내가 좀 괜찮았는데 슈프림이 확실히 존나 멋있긴 한데 구매는 좀 망설여지게 되는 것 같아. 너무 세다. 다음은 2023 겨울 컬렉션 네 번째 드랍. 야, 아트를 해버리네. 간지나긴 한다 진짜. 이거 colorway 무난한 것도 있고 빡센 거 있고 요거 colorway 미쳤다. 이런 piping 디테일 다 감아주고 요즘에 바람막이 만드는 아웃도어 브랜드에서도 많이 활용하는 디테일들이거든. 요즘에 스트리트이 약간 이래. 빈티지 아웃도어 참고해서 만든 디자인이고 막 이렇잖아. 근데 기능성은 당연히 아웃도어 브랜드보다 떨어지겠죠. 그래도 이 감성 때문에 팔라스를 사는 사람들은 삽니다. 산산기어 알파인더스트리. 야, 요거 많이 예쁘더라고. 알파인더스트리가 콜라보를 남발하면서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았었는데 이번 컬렉션은 야, 존나 예쁩니다. 이번 콜라보 장난 아니라고 생각해. 요거는 거의 200%, 300% resell가가 오를 거기 때문에 뭐 저점에 잘 들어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야, 이거는 맛있겠다. 야, 품절은 안 돼 있네요. 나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3사이즈가 또 공교롭게도 품절이네요. 의심할 여지 없이 산산기어가 고프코어에게 주역을 이끈, 국내에서는 또 이제 대중들한테 많이 퍼뜨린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제품들 사이즈가 있다면 한번 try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싹 한번 둘러보세요. 언어펙티드 아식스 젤카야노 14 인피니티 원더스. 딱 기다려. 오늘 내가 신고 왔어. 2주째 지금 이 신발을 신고 있거든. 실물이 꽤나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끈이 막 졸라 길어버리니까 여기 앞코에다 살짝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colorway가 살짝 좀 빡세기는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고프코어 좋아하거나 아웃도어 좋아하거나 아니면 스트리트을 거기다 살짝 섞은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완전 적격인 신발이야. 젤카야노 14의 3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언어펙티드랑 첫 컬렉션으로 출시한 제품이고 갤럭시 화이트, 실버문, 우라노스 그린 세 가지로 출시했는데 이 컬러가 가장 예뻐요. 이게 27일날 신사 가로수길 프레이트 오프라인 스토어에서 오픈이 됐었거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싹 둘러보고 try and enjoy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면 되지 않습니까? 으띠! 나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